안녕하십니까, 유신TV 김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만들어진 유신TV 왕초보 네트워크를 위한 필독서 편 2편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요, 멘탈과 관련된 책을 도서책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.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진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멘탈이에요. 그쵸? 멘탈이라는 게 뭐죠? 내가 이 사업이 내 사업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recruiting을 하고 사업을 키워나가는데 되게 많은 장애물들도 있고요. 특히나 저와의 싸움, 나와의 싸움이 굉장히 혹독한 사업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입니다. 누구도 저를 컨트롤하지 못하잖아요. 그쵸? 내 사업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부여잡고 가야 되는데 다양한 장애물들이 나올 때마다 이걸 어떻게 겪어야 될까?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멘탈이죠. 멘탈이 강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멘탈을 정말 강하게 먹게 할 수 있는 그 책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요. 특히나 돈과 관련된 얘기에 대한 책들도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제가 이제 곧 여러분들께 아주 디테일하게 소개시켜 드릴 나는 돈에 미쳤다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의 신봉자인데요. 이 끌어당김의 법칙, 특히나 돈에 관련된 법칙과 <laughs> 관련돼서는 가장 멋지게 풀어놓은 책이라고 제가 보여집니다. 이 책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든 꼭 사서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정말 많은 그 밑줄과 그 다음에 이렇게 접는 거 있잖아요. 중요한 포인트들 너무 많아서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곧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. 나는 돈에 미쳤다. 이거 꼭 사보시고요. 두 번째는 돈과 관련된 책이죠. 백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요, 부를 끌어당기는 17가지 원칙을 알려주는 부자 매뉴얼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 진짜 끝내줍니다. 이분은 무일푼에서 불과 2년 반 만에 백만장자가 된 사람인데요. 네트워크 마케터는 아니에요. 근데 부를 어떻게 끌어당기는지, 내가 왜 부를 밀어냈기 때문에 가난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부의 법칙을 알고 이것들을 적용하니까 돈이 막 딸려오더라라는 얘기를 갖다 17가지 법칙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내 인생의 부는 내가 만든다. 부자는 부를 목표로 한다. 뭐 이런 거 있어요. 둘 다 가질 수 있느냐, 진정한 부의 척도는 순자산이다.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. 여러분들께서 돈에 관련된 개념을 한번 보시려면 이 책 꼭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. 세 번째는요, 어떻게 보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책 중에 하나죠. 많이 소개시켜드렸던 2억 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이라는 책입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책이 1월 15일 날 제 책이 첫 책이 나오잖아요. 가장 좋은 모티브가 됐었던 책 중에 하나인데, 너무 쉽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을까? 돈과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내가 정말 열망하고 내가 정말 필요로 하는 것들을 갖다가 어떻게 현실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책으로 만들어져 있는, 특히 감사하기라든지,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예전에 있었던 시크릿 있잖아요. 시크릿 버전을 갖다 더욱더 쉽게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거 한 하루면 다 읽습니다. 웬만한 사람들은. 이거 저는 한 10번 이상 읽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 책은 진짜 추천드리니까 이 책도 꼭 보시고 내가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이 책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책 중에 하나죠. 예, 내가 상상하면 꿈이 현실이 된다. 예, 김세의 작가, 유튜버로도 굉장히 유명하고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있어요. 유신티비를 만들게 된 계기도 또 역시 김세의 작가의 그런 모티브로 시작이 됐는데요. 김세의 작가가 처음 쓴 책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책을 보시면은 김세의 작가의 얘기도 있지만 그 다음에 많은 성공했던 사람들의 얘기들, 이 역경을 이겨냈던 사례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 읽으시면은 아, 나도 이럴 때는 이렇게 멘탈 한번 부여잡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이 있으니까 이 책은 꼭 사보십시오. 이거 얼마 전에 개정판으로 나온 거고요. 너무나 잘 알려진 책이죠. 꿈꾸는 다락방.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갖다가 현실화 시킬 수 있을지를 갖다가 잘 설명한 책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책은 역시 그 2억 빚을 진 내게처럼 굉장히 쉬운 책이에요. 많은 사례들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100만 권 이상 나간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책은 꼭 읽으시면서 또 가지고 다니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가지 책이 있는데, 요거는 첫 번째는요, 여기 보시는 대로 레버리지. 레버리지 제가 얼마 전에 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돈을 갖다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, 근데 만드는 데 있어서 지렛대 역할을 어떻게 해줄 수 있을 것인가, 저희 파이프라인과 관련돼서도 이 책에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. 네트워크 마케터라면 이거 반드시 읽어보셔야 되고요. 이거는 더 얘기 안 해드려도 되죠. 현금 사사분면, 부자는 권리소득을 창출한다. 이걸 담고 있는 게 바로 부자 아빠, 가난한 아빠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거의 1000만 부 가까이 팔렸잖아요. 더 팔렸나? 여러분들 이 책은 네트워커라면 반드시 읽어야 되는 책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 책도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가지고 다니시면서, 특히나 왕초보 네트워커라면은 내가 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해야 되는지, 평범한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권리소득을 만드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데 이게 뭘까? 이거를 바로 이 책에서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책은 하나씩 가지고 다녀요. 가끔 가다가 진짜 막 그 막 벽에 부딪힐 때가 있잖아요. 특히나 뭐 사람 관계라든지 아니면은 recruiting이 요즘 잘 안 되네 막 이럴 때가 있어요. 그때 혹시나 내가 이런 것들 불안함, 그 다음에 불행들 이런 것들을 끌어당기고 있지 않을까, 이럴 때 책을 항상 읽어보면은 좀 나아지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을 추천드리는 거고, 왜 세계적인 그룹이나 암웨이에서도 네트워크 마케터라면은 30분의 책을 갖다가 매일매일 읽어라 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들께서 그걸 인지하시게 될 겁니다. 책은요, 저희 네트워커한테는 하나의 윤활유면서도 엔진이면서도요, 그 엔진에 들어가는 저희 휘발유면서도 저희한테 되게 좋은 갑작스러운 depress, 즉 좌절 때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되게 좋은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책을 꼭 가까이 하시고 얇은 책이든 두꺼운 책이든 가지고 다니시면서 꼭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안녕.